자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자세는 개인의 성격과 기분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세에 대한 몇 가지 사실을 소개합니다. 자세는 성격과 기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허리를 굽히고 고개를 숙인 사람들은 나쁜 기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실시된 연구에서는 참가자들이 똑바로 서거나 움츠러든 자세를 유지하게 했고 그들의 심박수와 작업 완료율을 기록했습니다. 움츠린 자세를 취한 사람들은 불안하고 조용하며 적대적인 경향을 보였던 반면 똑바로 선 사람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부정적인 감정이 줄어들며 더 사회적이었습니다. 이상적인 자세는 다른 움직임을 필요로 합니다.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지만 정기적인 움직임도 중요합니다. 같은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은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인간의 척추는 매우 유연하여 대부분의 상황에 적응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여러 요인이 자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체형에 따라 불리한 자세를 취할 수 있으며 피로, 사고, 약한 근육, 잘못된 생체 역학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쪽 어깨에 무거운 가방을 매는 것도 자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자세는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자세를 찾는 것은 생산성 증가, 행복감 향상, 건강 증진 등 많은 이점을 줍니다. 예를 들어 더 나은 수면, 향상된 생산성, 자신감 증가, 기분 개선 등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맞는 자세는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세 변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흉추 곡선을 가진 굴곡증이나 허리가 과도하게 구부러진 척추측만증이 있습니다. 각자의 관절 패턴과 근육의 경직도 때문에 모두에게 맞는 올바른 자세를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곧은 등이 반드시 올바른 자세는 아닙니다. 올바른 자세는 곧은 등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있지만 이는 유지하기 어려운 자세입니다. 올바른 자세는 척추가 가장 편안하게 작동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목이 약간 뒤로 굽고 흉부가 약간 앞으로 그리고 등은 편안하게 뒤로 기울어진다면 이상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길쭉한 S자 형태를 취합니다. 목표는 내부 장기가 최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